안녕하세요, 꼼입니다. 이번에 무과금 무자본 불독 퐁퐁꼼을 육성하려고 합니다. 본캐와 자본이 있는 상태로 시작하면 모든 게 쉽고 재미없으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과 똑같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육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물론 다른 계정에서 메소와 아이템 지원을 하지 않을 것이며 오로지 뿡뿡이 힘으로만 육성할 것입니다. 불독을 선택한 이유는 선콜과 프리는 육성을 해보았고 다른 전사표도 궁수 직업은 제 스타일에 안 맞았고 법사 계열 중에서 불독만 유일하게 육성을 하지 않았으며 도대체 불독을 하신 분들은 어떤 방식으로 육성을 하셨고 어떤 과정들이 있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불독을 선택하고 시작을 하였고 재밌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